행복한 주말입니다. 오늘도 승리하고 계십니까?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긍정적입니다. 그러나 세상 중심적인 사람은 부정적입니다. 때문에와 덕분에의 차이를 아십니까? 무엇 때문에 말하는 사람들은 부정적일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무엇 덕분에 말하는 사람들은 긍정적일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은 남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남에게 감사하며 긍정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입니까? 오늘도 덕분에의 삶을 살아가십시오. 여러분에게 승리가 있을 것입니다. 남대전 화이팅!